그 외에 패키지에 포함이 안 돼 있는 또 좋은 곳들이 또 이런 곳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먼저 보시고요. 나중에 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시면서 마음으로 또 이렇게 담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본조르노 뚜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로마 사는 한국남자 루치아노입니다. 어, 유럽연합 본부가 있는 벨기에 브뤼셀에서 오늘 아침에 이제 발표를 하기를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어, 다음 달, 그러니까 칠월 일일부터 이제 해외여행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어, 해외 여행객들도 유럽연합 안에 와서 어, 여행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원래는 유럽연합이 팔월 말까지는 all block을 하기로 했었는데, 어, 다행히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좀 앞당겨져 가지고 모르겠습니다. 한번 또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서두가 좀 길어졌는데요. 제가 오늘부터 이제 시리즈로 뭘 할 거냐면은 이탈리아 여행을 못 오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랜선 투어를 시작을 할 건데요. 그 첫 번째는, 어, 로마를 여행을 왔을 때 패키지로 가는 코스가 어디고, 두 번째 패키지로 왔을 때 보지 않는, 예, 가지 않는 그런 곳들을 또 보여, 나눠서 보여드릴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패키지로는 이제 코스가 몇 개 없어요, 사실. 예, 왜냐면 이제 도보로 다 걸어 다녀야 되는 그런 기본 일정이기 때문에, 어, 많아야 뭐 세 군데? 예, 세 군데, 네 군데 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패키지로 가지 않는, 패키지에는 포함되지 않는 그런 코스들이 또 굉장히 많습니다. 예, 사실 로마를 관광하는 데에 며칠이 필요하느냐, 그래서 로마 관광청에서 발표하기를 십팔 일이 걸린답니다. 십팔 일. 이 로마 한 도시만 보는데 십팔 일. 도시 전체가 하나의 어, 노천 박물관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굉장히 볼 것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패키지로 여행을 오셔가지고 두 군데, 세 군데만, 그것도 그 관광 유적지 있죠? 그 유적지들만 이렇게 찍고 가시는 건 너무 아, 아, 아쉽죠, 그죠? 예, 굉장히 아, 아쉽습니다. 예. 그러나 그게 이제 도보로 다 로마 시내는 도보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여행사에서 뭐 두 군데나 세 군데, 많게는 뭐 네 군데 정도만 이렇게 포함을 시켜놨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여행들을 못 오시고 계시는 상황이고, 그리고, 어, 언제, 어, 한국 분들이 다시 여행을 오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걸 위해서 제가 미리 예, 이렇게 랜선 투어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나중에 패키지 여행을 오시면 아, 이러이러한 차이점이 있구나. 패키지로 왔을 때는 여기 여기를 보고 그 외에 패키지에 포함이 안 돼 있는 또 좋은 곳들이 또 이런 곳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먼저 보시고요. 나중에 오셔가지고 눈으로 보시면서 마음으로 또 이렇게 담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패키지에 들어가 있는 곳들 하면은 주로 어, 콜로세움이 있을 거고요. 물론 외관입니다. 외관. 예, 나중에 이제 콜로세움 내관과 어, 포로 로마노, 로마 공회장 내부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거기는 이제 예약을 하고 그래야 됩니다. 지금 시스템이 바뀌어가지고, 예, 그거는 나중에 제가 포함되지 않는, 패키지에 포함되지 않는 일정을 보여드릴 때 그때, 어, 포로 로마노와 콜로세움 내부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어, 코스는 콜로세움 외관이 있고요. 그 다음에 베니스 광장, 예, 베니스 광장이 들어가 있는 여행사도 있고 없는 여행사도 있는데, 어, 베니스 광장을 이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트레비 분수, 예, 요렇게 세 개가 이제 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제 도보로 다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리가 꽤 돼요. 예, 그래서 이걸 먼저 보여드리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패키지에 포함이 안 돼 있는 곳들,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찬찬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랜선 투어긴 하지만 그래도, 어, 디테일한 설명들을 쭉 해드릴 겁니다. 어, 마침 여기 로마를 여행 오셔서 가이드에게 설명을 들으시면서, 어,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에, 오늘부터는 디테일하게 설명을 제대로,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로마의 또 맛있는 먹거리들, 예, 그런 것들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죠. 여행을 다니시면요, 이런 유적들과 사진을 찍고 관광을 하고 다 좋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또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예, 바로 이렇게 소소한 먹거리들, 맛보고 가면 좋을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또 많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어, 찬찬히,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날이고요. 어, 일단 저, 어, 프롤로그로 제가 설명을 좀 많이 드렸는데, 요 다음 영상부터는 바로, 어, 영상을 보시면서 관광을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시리즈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프롤로그, 예, 인트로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은 콜로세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로마에서 루치아노가 알려드렸습니다. 어, 무슨 뉴스 같아. 예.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차오.